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은 ABO 이정은입니다. 오늘 날씨가 쌀쌀해졌죠. 근데 오늘 제가 구미를 다녀왔는데 산에 단풍이 조금씩 예쁘게 노란 빛깔을 내는 산을 보고 굉장히 기분 좋게 또 구미를 다녀왔는데요. 아까 백지연 리더님도 제가 머리를 많이 길었다고 <laughs> 했는데 오늘 이 강의를 위해서 제가 머리를 기른 게 아닌가 <laughs> 하는 또 생각도 듭니다. 네, 저는 또 최근에 한 몇 달 전에 이제 그 미용실에서 잘못된 이게 매직을 하다가 머리가 굉장히 많이 손상이 됐었어요. 그 이후로 굉장히 지금 복구가 되는 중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손상된 상태였어요. 하지만 저희 이제 제품으로 맨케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중에 또 오늘 강의를 맡게 됐습니다. 네, 혁신이라고 제 지금 제목에 제가 했는데요. 예, 두피 건강의 새로운 혁신이 또 한번 나왔습니다. 네, 앞에 우리가 먹고 바르고 쓰고가 있었는데 이제 빗는 nutrition이 출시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저희 빗는 nutrition scalp hair 트리플렉스에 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바라는 거죠. 빗기만 해도 풍성해졌으면 좋겠다. 풍성한데 머릿결도 좋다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듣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도 예전에 20대 때는 40대가 되면 거의 단발머리거나 파마머리거나 <laughs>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유를 잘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나이가 드시면 이제 관리하기가 힘드시고 해서 다 짧게 머리를 자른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머리 손상되는 더 많아지고 그리고 그 머리에 힘도 이게 없어지다 보니 저희가 긴 머리는 힘이 있고 굉장히 머릿결도 좋아야지 긴 머리를 유지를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머리가 짧아지는 이유를 저도 40대가 되고 난 이후에 <laughs> 저도 조금 공감을 하게 됐어요. 하지만 빗기만 해도 또 풍성한 머릿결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 당장 또 실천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저도 출시 프로모션 할 때 구매를 해서 그때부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제 또 제품 공유 또 경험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함께 또 오늘 강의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빗는 nutrition.
처음에는 빗는 nutrition 해서 저는 빛이 나오나 보다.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드는 빗이 없었는데 좋은 빗이 나오나 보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빗으면서 머릿결도 유지를 해주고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모양에서도 봤지만 저도 제 화면이 지금 잘, 잠깐만요. 네, 보이시죠? 네, 저는 늘 요즘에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다니고 저도 오늘 또 소비자들 만날 때마다 이거를 또 분리해서 세척을 할 수 있어서 또 이렇게 요즘에 좀 예민한 부분이 있지만 또 세척도 가능한 제품이어서 뿌려주고 빗어주고 <laughs> 그거를 이제 요즘 계속 반복하는데 이 제품이 어떤 것인지 또 어떻게 사용하면 훨씬 또 효과적인지에 관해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한 편 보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풍성한 아름다움을 위한 scalp and hair nutrition. 이온토포레시스 기능으로 유효 성분을 두피에 침투. EMS 기능으로 두피 집중 care. Thermo Active Technology로 단백질을 모발에 흡착. 건강한 두피, 풍성한 헤어. Scalp and hair nutrition 트리플렉스.
이 영상 30초짜리 영상이지만 굉장히 임팩트 있는 영상인 것 같아요. 소비자분들에게 전해주시면 굉장히 이해도 쉽고 아, 이런 제품이라는 생각을 한 30초에 다 담은 영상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첨부를 해봤습니다. 저희 네, 먹고 바르고 먹바비스라고 이렇게 요즘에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더욱 진화됐습니다. 더욱 진화가 돼서 더 이상 머릿결이 손상이 되지 않고 또 손상된 것도 복구가 되고, 네, 머릿결도 점점 좋아질 일만 남았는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 또 먹는 nutrition, 그리고 두 번째 바르는 nutrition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우선 쓰는 nutrition이 먼저 나왔죠. 그리고 오늘 또 주제가 되는 빗는 nutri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 in 1. 예전에 샴푸나 어떤 이제 점점 귀차니즘이 심해서 한 제품으로 여러 가지 기능을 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로션도 스킨 로션이 함께 있는 거, 그리고 또 한 개만 발라도 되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요즘에 또 바쁘기도 하고 또 귀찮기도 해서 굉장히 많이 원하는 건데 그 니즈 충족에 굉장히 충족된 제품인 것 같습니다. 3 in 1 트리플렉스의 세 가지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Iontophoresis technology. 오늘 제가 제품을 함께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저희가 지금 제품을 받았지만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 이 제품이에요. Iontophoresis technology 기능이 있는데, 앞전에 저희가 제품 출시된 제품 중에 인텐시브 세럼, 발모 효과도 있고 머리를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두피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피 영양제 에센스죠. 예. 이 제품을 저희가 L402 이 제품을 충분히 흡수시키고 훨씬 더 극대화시키는 제품이었어요. 그 제품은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저희가 핸드 가지고 다니시면서 수시로 바르고 또 흡수시키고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동이 편리한 그런 제품이 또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집에서는 L400을 쓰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제품에서 너무 너무 좋았지만 또 들고 다니시면서 빗으면서 또 제품의 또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제품이 또 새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제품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건강한 두피 환경을 조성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Scalp Nutrition Intensive Serum, 이거는 고농축의 영양 성분으로 두피에 영양을 주는 에센스입니다. 저희 아티스트리 부스에서 그 직원분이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시던데, 우리가 얼굴에는 에센스도 바르고 영양 크림도 바르고 또 앰플도 바르고 굉장히 또 영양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바르잖아요. 하지만 두피에는 고작 해봐야 샴푸 쓰고 트리트먼트 쓰고 린스 쓰는 게 다지 않냐. 하지만 내 두피는 점점점 처지는데 왜 그것만 바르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제 두피에도 영양 에센스를 발라줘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고, 저희 소비자분도 아, 확실히 맞아요. 얼굴엔 에센스를 많이 바르고 하는데 두피에 노화는 책임지지 않았던 거죠. 네, 그 제품이 하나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피부의 노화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피의 노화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제품과 인텐시브 세럼을 함께 썼을 때 굉장히 극대화되는 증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둘째, EMS 테크놀로지입니다. 두피 근육에 적절하게 건강하게 자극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L400을 사용하시고 나서 피부 주름이 많이 없어졌다. 그리고 눈처짐이 적어졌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관절이 좋아졌다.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후기가 많다고 합니다. 예. 아티스트리 그 직원분의 이제 말씀에 전하자면 1년은 지금 거의 1년을 지금 L400이 출시가 됐는데 제품도 정말 다양한 후기들을 정말 많이 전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두피를 처지지 않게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법. 네. 그러면 두피 근육을, 우리 몸 근육도 탄탄해야지 늙지 않잖아요. 하지만 두피 근육을 절절하게 자극을 한다면 근육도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 제품이 한몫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켜지면 빨간색 LED 이렇게 전화 소리가 나오고요. 이렇게 있을 때는 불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 머리를 보시면 머리에 닿는 순간 이렇게 빨간 불빛이 들어옵니다. 저희 L400도 마찬가지잖아요. L400도 썼을 때, 제대로 썼을 때 LED 불빛이 들어오고 제가 벗거나 삐뚤어지면 불빛이 꺼지듯이 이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러쉬가 팁에 함께 설계가 돼가지고 scalp 집중 케어에 가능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 thermoactive technology. 우리가 두피를 탄탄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두피와 연계되어 있는 머리카락은 어떻게 관리할 건지. 예. 탄탄한 모발을 위해서 우리가 얼굴에 탄탄한 근육을 위해서는 뭘 드시죠? 저희 phyto protein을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이제는 저희 피부에도 프로틴 시트팩이 있듯이 모발에도 프로틴 앰플 미스트가 새로 출시됐습니다. 그러면 탄탄한 모발을 위해서 프로틴을, 이 좋은 프로틴을 어떻게 밀착할지, 가장 밀착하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scalp 모드 그리고 헤어 모드 이렇게 해서 네, 내가 정말 좋은 프로틴을 뿌렸어요. 이거를 굉장히 밀착하고 밀착한 것이 제대로 흡수되게끔 도와주는 것이 네, 이 제품입니다. 네. 영양 성분을 도와서 풍성한 헤어 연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제가 오늘도 그렇지만 뿌려주고 한 번만 이렇게 흔들어서 분사를 한 3번 정도, 이제 긴 머리 분들 한 4번 정도 제가 분사를 해드렸고, 짧은 머리 분들은 한 3번 정도 이렇게 분사를 해드렸는데, 뿌리자 말자 굉장히 피부가, 이 모발이 차분해지고, 한 번 뿌렸는데 굉장히 부드럽다고 소비자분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향도 좋고, 굉장히 좋다고 바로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새티니크 헤어 뉴트리션 프로틴 앰플 미스트가 어떤 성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 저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캡슐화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연 유래 단백질 콤플렉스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상된 큐티클에 즉각 흡착해서 모발 속으로 채우는 영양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그리고 또 손상모는 겉에 머리카락이 있지만 속은 거의 비어 있고 갈라지거나 깨어져 있답니다. 하지만 그 손상모에 영양을 꽉 채워서 힘없던 내 머리카락이 풍성하고 볼륨 있는 머리카락으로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큰 효과가 지금 화면에도 보이다시피 더 큰 효과를 원한다면 꼭 트리플렉스와 함께 사용할 것, 그리고 저희 L400도 함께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하루에 3분입니다. 저희가 이 모드, scalp 모드를 한번 누르시면 1분 30초가 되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인텐시브 세럼을 흔들어요. 흔들어서 저도 처음에는 이걸 흔들어서 사용한다는 걸 간과하고 그냥 뿌렸던 적이 되게 많았어요. 하지만 충분히 흔드셔서 이 scalp 모드를 on 하셔서 이제 머리를 중앙부터 해서 쭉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빗어갑니다. 빗어서 이렇게 머리 윗부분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충분히 천천히 하시다 보면 중간중간 소리도 나고요. 이렇게 충분히 해서 천천히 해서 하시다 보면 1분 30초가 굉장히 길다고 생각하지만 딱 적정한 것 같아요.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그래서 충분히 1분 30초 동안 충분히 인텐시브 세럼을 한 3번, 4번 정도 해서 가르마를 탔잖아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충분하게 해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트리플렉스로 끝까지 한 방울도 남기지 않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1분 30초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헤어 미스트, 모발을 뿌리고 저희 헤어 모드를 on 하시면 1분 30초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3분만 투자하시면 내 두피와 모발을 함께 관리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하루 3분 트리플렉스와 함께 사소하지만 강력한 데일리 루틴. 미용실에 가도 요즘에 두피에 힘이 없어서 나는 파마를 하고 싶지만 파마가 안 나오고 파마가 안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머리가 손상이 거의 한 6개월 전에 손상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서 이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여자분들 잘 공감하시겠지만 모발이 손상이 되면 자르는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좋은 영양 케어를 해도 사실 복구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조금 자르고 있었고 저도 짧게 하고 싶지만 모발에 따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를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기르고 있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제품이 나와서 전 너무 좋았어요. 네, 이 제품으로 부스스한 머리를 차분하게 가라앉힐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런 손상된 모발을 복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하루에 3분만 데일리로 홈에서 이제 루틴으로 이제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하루 3분, 또 더 많은 손상이 있으신 분들은 좀 자주 이렇게 횟수를 좀 반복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scalp 모드 제가 말씀으로 설명을 드렸죠. 이제 화면을 보셔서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사용 방법은 scalp 모드는 젖은 두피에 사용하셔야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리를 감으시고 이제 수건으로 한번 닦아내시고요. 젖은 모발에 인텐시브 세럼을 충분히 흔드신 후에 4, 5회 정도 스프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scalp 모드를 켜셔서 1분 30초 정도 좌우 정수리에서 10회씩 천천히 빗어내려서 세럼을 두피에 골고루 흡수시키면 됩니다. 네, 잘 아시죠? 오늘부터 할 거면 제대로 확실히 하셔서 효과를 보셔서 또 소비자분들한테 잘 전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헤어 모드입니다. 사용 방법은 제가 앞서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체를 키면 저도 처음에 헤어 모드를 켰는데 전원이 바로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바로 작동이 되지 않더라고요. 근데 헤어 모드를 한번 켜시고 20초간 예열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플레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본체를 누른 후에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20초간 예열 중입니다. 20초간 예열이 되면 빨간색 LED가 불빛이 들어옵니다. 그때 이제 샴푸 하시고 인텐시브 세럼 발랐고 이제 저희 오일을 끝에 발라주시고 드라이를 합니다. 그래서 말린 후에 저희 프로틴 앰플을 충분히 흔든 후에 양쪽 각 3회씩 스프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마른 모발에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헤어 모드가 시작이 되면 1분 30초간 위아래 이렇게 단발머리나 쇼커트인 분들은 위아래로 이렇게 빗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빗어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약간 머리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옆에서부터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미스트가 내 모발에 흡착될 수 있도록 천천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두 제품을 확실하게 극대화 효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 방법 확실히 더 잘 아시죠? 네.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피부가 좋아지려면 이제 매일매일 정성껏, 그리고 스킨을 바른 후에 충분히 흡수시키는 후에 그 다음 제품을 바르고, 또 에센스를 바른 후 그 다음 충분히 바르고 흡수시킨 후 또 뭐 크림을 바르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냥 계속 많이 바르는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 제품 또한 이 제품의 효능을 제대로 하려면 바른 후 내가 얼만큼 흡수를 시키고 잘 사용하고 얼마큼 내가 원하는 니즈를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 3분, 1분 30초 scalp 모드, 1분 30초간 헤어 모드로 두피와 헤어 건강, 그리고 손상된 두피, 모발을 잘 관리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트리플렉스를 많이 안내하시고 전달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